자, 얘는 비름나물인데 제가 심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지가 자연으로 났어요. 이 비름나물 너무 맛있거든요. 이렇게 잘라줘야만 다음번에 왔을 때는 연한 잎을 먹을 수 있어요. 이거 참비름이에요. 또 요게 입안에서 식감이 오독오독 하면서. 자, 밭에서 뜯어온 비름나물이에요. 네, 소금을 좀 넣고요. 비름나물을 데쳐봅니다. 살짝만 데쳐도 돼요. 비름나물의 식감이 오독오독해서 맛있는 것 같아요. 식감도 그렇고 향도 특이하죠. 살짝만 데치면 되니까 이제 꺼내서 차가운 물에 넣어주면 됩니다. 바로 차가운 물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름나물은 먹기 좋은 크기로 이렇게 듬성듬성 잘라줍니다. 자, 이제 된장으로 비름나물을 무쳐 볼게요. 자, 이거는 된장 한 큰술이에요. 이게 저희 집 된장인데 짜지 않아요. 자, 이건 고추장 반 큰술입니다. 여기 된장으로 들어가는 애는 조금 달콤한 맛이 있어야 돼요. 매실 두 큰술입니다. 요거는 들기름 두 큰술입니다. 이거는 깨입니다. 깨도 두 큰술이에요. 자, 이제 묻혀주기만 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손으로 조물조물 묻혀주면 돼요. 이게 된장으로 무치는 거는 조금 단맛이 들어가야 되니까 매실이나 설탕을 넣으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요새 비름나물이 시장 가면 엄청 많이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뭐 오늘은 된장으로 무치고 내일은 고추장으로, 초고추장으로 무치고 또 간장으로 무치고 이렇게 해서 이맛저맛 보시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다 벌써 무쳐졌어요. 이렇게.